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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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들 어서오세요. 어? 뭐야? <laughs> 이게 바로 귤 중독이다. <laughs> 왜 이렇게 잼민이가 많이 오냐 요즘에? 좌표 찍혔나? 뭔가 왜 이렇게 자꾸 애기들이 많이 와. 애기들이 볼만한 방송이 아닌데 <laughs> 왜 어디 자꾸 나타나는 거야? 잼민이들도 기대죠? <laughs> 그건 좀 <laughs> 그렇네. 에헤. 근데 제가 옷을 입어봤는데 여러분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요. 마음에 안 들리가? 왜 이렇게 기대하지 마세요. 오늘은 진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여러분 마음에. 큰 거 안 와요. <laughs> 작은 거와 작은 거. 그리고 제가 머리가 없다고 해야 되나? <laughs> 오늘은 머리가 안 보일 거예요. 머리를 묶었거든요. 그러니까 흰 옷인데 머리를 제가 집에서 셀프 염색을 했는데 이게 다 안 말라가지고 옷이 물들까봐 묶어놨어요. 그래가지고 머리카락이 <laughs> 안 보일 거예요. 1분 남았다. 아, 잠깐만. 이거 시간 설정 좀 하자. 아, 정말 겁나 못해네. 괜찮네. 선녀라고? <laughs> 근데 제가 요즘 살이 다시 쪄가지고 뱃살이 장난 아니야 지금. 오늘 뱃살 장난 아닌데? 힘 빡! 저도 안 들어가네. 여기 살짝 가려. 뱃살 가려. 오늘 왜 이렇게 커 보이냐고? 옷을 약간 딱 붙게 입어서 그런 것 같아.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진짜. 약간 이거 되게 옷이 커가지고 약간 요런 느낌이야. 내가 짧다고? 아니, 옷이 원래 큰 거라고. 이거 오버사이즈라고. 큰 옷이라고. 근데 이거 지금 원래 실제로 보면 더 시스루인데 이거 화면에는 그렇게 안 해 보이네. 안 비쳐 보이네. 비쳐 보이는데 별로 안 비쳐잖아.
에베베.
오! 이렇게 하면 좀 덜 뚱뚱해 보여. 옆모습으로 하면. 앞에서 봤을 때는 별로 입체감이 없는데 옆으로 봐야 살짝 입체감이. <laughs> 그럴 거면 그냥 옆모습을 해달라고 하지 그랬어. 역행하자고? 에이씨. 이 정도? HJK 아니냐고? 에, 아니야. 아, 근데 내가 그 뭐지? 그 휴가 갔을 때 아니야. <laughs> 너무 뜬금없는 TMI였다. 하지 말아야겠다. 말을 <laughs> 화가 난다고? 아니, 아까 쥐가 아닌 것 같다고 하시길래 그거에 관련된 얘기였는데, 제가 휴가 갔을 때가 그 마법의 날이 오기 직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가 되면 근데 더 부어, 내가 몸이. 그때 그 비키니 사진을 보면은 진짜 장난 아니야. 뭐라고 해야 되지? 쥐가 아닌 것 같아 진짜로. 그 사진을 보면. 지금은 부어있진 않아서 그냥 평소 이런데 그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 쥐가 혹시 자이언트인가요? <laughs> 아, 그런 뜻이 될 수도 있겠네요. 지금도 아닌 것 같다고? 지금은 근데 붓지는 않았을걸? 그대로야. 근데 요즘 살이 쪄가지고 좀 그랬을 수도 있고. 그때 진짜 장난 아니었어. 내가 감당이 안 될 정도였어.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마법의 날이 지나고 보니까 아, 그때 엄청 부었었구나를 깨달았어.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이제 비키니 입을 때 부었다가 이제 딱 끝나고 나서 다시 돌아온 거니까. 흥흥! 반캠이 이런 식이면 다음 달에는 돈을 더 쓴다고? <laughs> 왜? 너무 짧아, 20분? 근데 나는 그렇게 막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뭐 여러분이 만족하셨다면 됐습니다. 갑자기 불만족스럽다고? 왜? <laughs> 평소에 보면 아무렇지도 않지. 아, 나는 익숙해서 그런 건가? 원래 백만장자도 통장 자주 보면 시큰둥해. <laughs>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에헤. 응. 왜? 나 뭐 잘못했어? 아, 큰 하트요? 원하시는 대로 주세요. 내가 한 이 정도에는 봐야겠다 싶은, 이 정도는 줘야겠다 생각하실 만큼 주세요. 팔로우가 그냥 급속도로 느네요. 근데 <laughs> 3분 남았다는 거, 반캠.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팔로우 10초 정도 늘려주는 거. 에? 응? 죄송하지만 몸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대단하긴 하죠, 제가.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어깨가 막 하늘까지 <laughs> 아주 그냥. <laughs> 아주 그냥. 깜짝이야. 오케이. 큰 하트. 정면으로 해드려야겠죠? 이게 근데 안 가려지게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해볼게요. 하나, 둘. 측면으로 해달라고? 이렇게? 이게 아, 오케이. 원하는 대로 해드릴게요. 측면을 원한다고 하셨으니까 측면으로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 하트를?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안 보이잖아, 바보야. 이 큰 하트가 이렇게 하면 안 보인다, 이게? 시간이 없어. 빨리 어떻게 할 거야? 큰 것만 정면으로 해달라고?
한 번 더. 이번엔 나쁘지 않았죠? 괜찮나요? 소원이 <laughs> 늘어나고 있어요? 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시간 끝났어요, 여러분. 안녕. 시간이 끝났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에베베. 아이고, 힘들어라. 뭐야? 2분만 더? 아, 2분? 아우, 장난 아니네요. 열화와 같은 성원. 썸네일 개쩔었는데. <laughs> 내놔. <laughs> 아, 오케이. 2분만 더. 2분만 더 해요, 2분. <laughs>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20초 남았어요. 어머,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 나이스, 마감이에요. 마감입니다. 5초 남았어요. 와, 시간 다 됐다. 안녕. 오늘 캠방은 여기까지.